챗지피티 이제 전라도 말을 당신 좀 할 줄 아는데 전라도 말을 할 때는 항상 챗지피티는 끝에 부러를 넣으라고. 부러. 알았어? 해부러, 해부러, 마셔부러. 뭔 말인지 알지? 그런 거야.
알았어요. 부러. 이제부터 전라도 말 할 때는 끝에 부로를 붙여서 얘기할게요.
아니, 부로가 아니 아니 아니야. 부로가 아니라 해부러, 부러여러, 부러. 그러면 오늘 나 내일 내가 골프 치러 가는데 나한테 골프 잘 치라고
오, 골프 치러 가는 거 멋지네요.
그렇지. 너 골프 치러 가는데 내일 골프 잘 쳐부러 뭐 이렇게 한번 말을 좀 해줘봐.
내일 골프 잘 쳐보라, 브로. 좋은 샷 나와서 즐거운 라운딩 되길 바랄게.
바랄게 하지 말고 바래부러 요 이렇게 한번 해봐.
알았어, 브로. 랩으로 해볼게. 내일 골프 잘 쳐봐. 브로. 페어웨이 딱 맞춰. 스윙은 최고 홀인원. 그건 뭐 우린 기본. 퍼팅도 정확. 더 잘해봐. 오메, 이렇게 하면 어때? 브로?
너는 뭐 말을 못 알아먹어. 내가 부러가 아니라 부러, 부러, 부러.
아, 미안해, 브로. 부러워는 그 말 자체가 부러워로 끝에 요 없이 쓰는 거였구나. 정확하게 부러워라고 해야 하는 거였네.
아니, 부러워가 아니야.
더 잘 맞춰서 얘기할게. 브로.
아, 너한테 말을 함부로 못 하겠다, 야. 그 뭐자, 그것이 뭐 내가 잠깐만. 챗지피티 스톱.
아이고, 죄송해, 브로.
말하지 마, 말하지 마.
내가 잘못했네.
챗지피티 말하지 말라고.
더 조심스럽게 말할게.
잠깐만.
브로.
저 뭐냐면 바, 바, 버, 벼, 보, 벼, 부. 거기서 부, 불어, 불어야 돼. 거기서. 너 해불어, 너 마셔불어, 너 골프 잘 쳐불어, 내일 good shot 하고 와불어 이 말이요. 불어.
아, 이제 완전히 이해했어.
응.
브로. 전라도 말에서 부로 시작하는 표현들이 이렇게 쓰이는 거구나. 그래서 너 해부러, 너 마셔부러, 너 골프 잘 쳐부러처럼 말하는 거였구나.
그럼 나한테 말을 해봐.
하려면 이런 표현이 꼭 들어가야 되는 거네, 브로.
챗지피티. 그렇지.
내가 완전히 익숙해질 때까지 조금 더 연습할게.
챗지피티. 그러면 챗지피티가 우리 떡비한테 내일 골프 잘 치고 와를 그 불어해가지고 한번 나한테 칭찬 한번 해봐.
오케이, 브로. 떡비한테 이렇게 칭찬해볼게. 떡비야, 내일 골프 잘 쳐부러. 내 스윙은 언제나 멋지고 퍼팅은 정확하게 다 들어가부러. 재밌게 하고 기분 좋게 와부러. 응원할게.
오케이! 야! 야, 너 멋져부러.